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육
미친년이.
공.
아, 이때가 인사도 안 했구나. <laughs> 예리!
입니다.
와우.
자, 여러분 여튼 저희가 만든 게임입니다.
어쩌라고.
자, 꼬리잡기라는 게임이고요. 이거는 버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번을 촬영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어떻게 될지는 대표님이 알아서 하시겠죠.
아, 안 할 거예요. 한 번만 할 거예요.
자, 근데 두 가지가 확연히 다릅니다.
<laughs>
첫 번째는 심리전, 앉아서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. 두 번째는 육체전. 자, 여러분 어, 그거 보셨죠? 그거.
아.
아, 그건
자, 그런 게임이고요. 자, 첫 번째 심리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두 사람이 어, 히어로고요. 두 사람은 쩔입니다. 자, 한 사람은 머리입니다. 한 사람은 꼬리고요. 그리고 나머지 몸통 두 사람은 숨겨진 꼬리를 찾아야, 찾아야 합니다.
또 더럽게 어려운 게임 들고 왔구만. 아유.
두 명은 몸통이야. 알겠지? 몸통이야. 몸통. 어? <laughs> 자, 몸통 사람들이 꼬리를 못 찾고 만약에 머리를 찾는다면 꼬리의 승리입니다. 머리는 혼란을 주는 역할인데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. 만약에 머리가 한 명 낚았잖아요. 두 명 못 낚고 한 명만 낚았어요. 두 명 다 낚았을 때는 꼬리가 이긴 거고요. 꼬리가 이긴 거고 한 명만 낚았을 때는 머리가 이긴 겁니다. 또 이해 못한다 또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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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아, 마, 약간 마피아 게임 비슷하네요.
네, 마피아 게임인데 이제 머리라는 사람이 추가된 거죠.
음, 마피아 게임인데 머리라는 사람이 추가된 거죠?
음, 알겠어요.
아, 그냥
알겠어요.
아, 그냥 표절이네요.
표절한데 표절한 거에 어
표절.
소스만 좀 텄네.
음, 여태 여태 다른 게임들도 뭐 다 표절이었잖아.
아.
이거 파, 판으로 던지고 바로 주워 가게 하자.
어, 그럴래?
어?
마루야, 마루야.
던지고 바로 주워가기?
뭔데?
아, 그래.
아니 무슨 소리야, 여기다 뿌리는 거지.
아이, 진짜. 아.
아이, 아, 딱 가운데 맞춰.
아, 저 앞에 놔둬 그래요.
가운, 야, 너는 이게 가운데라고 생각해.
야, 치워 치워.
니야.
치워, 치워.
샤랄랄랄라.
아!
남는 거 합니다.
까자.
자, 그럼 바로 게임 시작합시다. 그러면 몸통은?
아직 안 하고 있었어? 쟤 수상하지 않아?
이게 뭔데?
야, 뭔데?
아, 지금 게임 하고 있는 거예요?
왜 진행하려고? 너 뭔데 진행하려고 해?
너 뭔데? 너 뭔데 진행하려 해?
하지마.
아니요, 해주세요.
야, 오늘 내가 진행하는 날이야.
해, 그럼 니가
하고 있잖아. 지금 시작된 거 안 보여?
지금 시작된 거야?
그래.
언제부터 시...
그러니까 시청자분들한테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될 거 아니야.
소개합니다. 제가 꼬리고요. 얘가 꼬리고요. 얘도 꼬리고요. 얘도 꼬리입니다.
아니, 전 머리예요.
<laughs>
<laughs> 마피아랑 비슷한 게임인데 이제 몸통은 꼬리를 찾고 꼬리는
아까 다 했던 말 아니냐 저거?
밤이 되었습니다.
밤이 되었습니다.
미친놈이야.
나 일단 머리야.
아까 꼬리라며.
일단은 머리라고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무슨, 나 방금부터 머리라고 했어.
일단은 머리라는 건 일단은 머리라는 건 꼬리로도 될 수 있고 몸통으로도 될 수 있다는 거잖아.
무슨 소리야?
이런 반동부자 새끼는 일단 죽여야 돼.
<laughs> 죽일 수 있냐? 이미
<laughs>
진짜 몸통이야?
그래 마루야 들어봐.
몸통이라니까. 난 몸통이야.
마루야. 아 마루야 들어봐. 네가 나는 솔직히 몸통이라고 나는
야, 날, 날 끌어들여. 나 그냥 더, 더, 더.
야, 그럼 찍어, 찍어, 찍어봐.
야, 더.
네 미래 여친 걸어.
그래, 미래 여친.
미래의 여친데.
아니야, 아니야. 미래 아내. 너, 너 이거, 너 이거.
없어 그거.
없는데 바로 걸어.
알아!
아 근데 얘가 바디가 아닐 수도 있잖아.
너 바꿨어.
우리 지금 얘한테 농락당한 걸 수도 있어.
너 바디 맞잖아.
나 몸통이야.
너 바디야? 네가 몸통이란 보장은 어딘데?
봐봐, 지금.
까봐.
자, 얘, 얘네, 얘네 눈빛 흔들리지? 나 까본다.
야, 아니.
그럼 진짜 깐다.
몸통.
까봐 까봐.
마루, 마루, 진짜 이번엔 나 믿어봐. 나 진짜, 나 이거 깔 수 있어. 너한테 보여줄 수 있어.
너, 너 음악 인생 걸어?
지목해? 지금 지목해?
내 음악 인생을 걸어.
있어?
어?
있긴 있냐 그거?
야, 씨. 너보단 많이 했어! 진짜 내,
야, 동공 흔들렸어. 동공 흔들렸어.
근데 동창이 왜 이렇게 말이 없냐고.
나 진짜 내, 제가
일단 일단 확실한 건 얘 몸통은 아니야. 왜냐? 얘, 마, 얘, 얘 가리키는 거에서 얘로 바뀌었어. 잠시만, 얘로 바뀌었어.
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되게 조 나는
어쨌든 얘 몸통 아니야.
이번엔 믿자. 이번 믿자. 얘들아.
얘 희망, 얘 희망 찾았다.
또 믿는 거야.
얘 희망, 얘 희망, 희망 찾았다.
이번에 도 믿는 거야.
나 얘, 나 희망 찾았다.
아니 니 너 잠깐만 잠깐만 선아, 너 그때랑 지금 표정이 똑같아 병신.
아니, 얘, 얘, 아니, 얘. 봐봐, 봐봐. 아니, 봐봐. 아니, 봐봐, 봐봐.
야, 얘야, 얘 진짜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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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아니야, 아니야, 얘 아니야, 아니야. 봐봐, 안 돼, 아니야. 정신 차려, 야, 정신 차려, 안 돼.
너, 아, 영상을 위해서
야 진짜
자, 하나, 둘, 셋.
영상을 위해서.
꼬리라니까. 얘가 꼬리. 내가 머리야 병신들아. 머리 맞아 병신아. 얘 꼬리라니까. 그러니까 지가 이기려고 한 거지 멍청들아.
야, 내가 얘기했지. 야.
<coughs> 목 쉬었다.
나,
아.
왜?
나 얼굴 가렸대지. 나 저번에 눈 맞은 것 때문에.
알겠어 알겠어.
자, 난 귀도 먹. 도.
레.
아, 다시 맞아야 돼. 카메라 다 가리고 맞았어.
아 그래 미안.
<laughs> 아우, 목 쉬었다.
진짜 너는 이런 거 하지 마라. <laughs> 너는 너, 너는 이런 거 하지 마라.
게임 잘하네. 게임 잘하네.
아우, 개팔랑귀 진짜.
멍 멍청하게 개판 만들어놨다니까.